이런 얘기를 해서 기사가 팡팡 터졌습니다.
멋진 차가 앞에 가고 있습니다.
홍진경 딸 사랑
비가 촉촉히 내려서 아주 대지가 뭐랄까
됩니다. 홍진경 씨는 이제 딸 나이를 만났으면
습도가 아주 적절하게 있어서 목소리가 아주 촉촉합니다.
잠시 후 속도 후진 카메라가 있다네.
어디 가니?
1번
저는 지금
유리상자, 3번
쭈꾸미를 한번 먹어볼까 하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500m 앞에서 길이 여러 갈래인 데서 왼쪽,
오늘은 호수는 보지 않을 거니? 호수를 잠깐 봐야겠죠.
고호와
자, 오른쪽 도로로 갈게.
왜냐면 호수는 늘 갇혀서 외롭잖아요. 아침에는 호수가 아침에는 산책을 한다고 그래요. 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 카페 사장님 아드님께서 호수를 데리고 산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목줄을 매서. 그래서 왜 그렇게 거기서 기르냐고 했더니 사연이 너무 많다고 하면서 얘가 이 목줄을 하는 걸 엄청나게 싫어해가지고 원래는 이 강아지가 파행됐대요.
잠시 후 길이 여러 갈래인 데서
누가 기르려고 했었는데 우리가 기르려고 했던 것도 아닌데 이렇게 인연이 돼서 기르게 됐는데 밖에서 길렀는데 몇 번 막 줄을 다 뽑아가지고 막 집을 막 찾고 난리 났었대요. 막 그래서 몇 번 도저히 안 되겠다 해갖고 줄이 막 다 끊어지고 막 다 뽑아버리고 막 그리고 막 목줄을 하는 걸 너무 싫어해가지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거기서 그렇게 해서 이제 거기서 이제 살게 됐다고 합니다.
잘 안 되면 예민하겠죠. 예민하고 공부할 때도 걱정이 아니라 그냥 내비줘. 송기준님 주셨습니다.
그래서 호수는 그 주인이 그러더라고요.
여자친구가 긴 생머리를 나왔어요. 며칠 긴 생머리를 묶인데 아무건 없이 잘라서 서운해요.
안녕하세요 하고 이제 얘기를 좀 했는데요. 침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호수랑 이렇게 간식도 주고 그런 거는 자기네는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보통은 좀 하지 않나요?
그러면서 아드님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젊어요.
왜? 먹는
근데 이제 뭐랄까 너무 많이 주니까 밥을 안 먹는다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뭐랄까 적당히 주면은 자기는 상관없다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예, 어찌 머리는 깎는데도 시장을 제가 엉망이
아무튼 그래서 호수 얼굴은 뭐 계속해서 보는 거고요. 또 사람의 마음은 또 언제라도 사실은 누구라도 변할 수 있는 게 저는 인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세상에 영원한 건 없다.
가서 어떤 사람들이
내 자신 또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요. 저는 내 자신을 그렇게 믿지는 않아요. 사람은 언제나 새로운 걸 추구하고 인간은 언제나 늘 바뀔 수 있는 그런 인자를 가진 게 인간이잖아요.
나이가
이게 지식이 일어나면서 생각하는 것도 방향도 다르고 살아가는 모습 또한 달라지고 오직하면 신발 스타일이나 옷 스타일이나 자기 화장 패턴도 계절마다 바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안양시 탑을 건너가고 있습니다.
회전 구간. 내 차리 돌릴 시간이 없는 실력을 마음껏 펼쳐봐.
어디 가는데? 알면서 그래. 오늘은 그 또 호수가 살고 있는 그 물왕호수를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나게 달립니다. 이렇게 달릴 수 있는 곳이 어디, 저희는 있잖아요.
자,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야.
저 매니저님하고 저하고는 아주 막히는 건 딱 질색이에요. 뭐 전에 뭐 한 10년 이상 신나게 우리는 드라이브 겸 저는 뭐 평생 그렇게 살아왔지만은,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는 갔던 데 또 가고 먹던 거 또 먹고 그런 시절이 조금 있었는데요. 네, 많이는 그렇게 하기 싫더라고요. 또한 욕심이지 않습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그 시작한 시점에서 할 수 있으면은 좋은 거고, 일부러 이렇게 그렇잖아요. 이렇게 몰빵 투자를 할 때도 계란을 여러 바구니에 담아야 분산해서 담아야 하는 것처럼, 제가 이쪽에서 유튜브 생활을 해본 적이 없는데 유튜브를 하면서 어떤 결과를 낼지는 모르기 때문에 모든 걸 다 투입을 할 거는 없지만 정열과 사랑과 여러분들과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이 정도면 내가 친구분들과 함께 갈 수 있겠구나, 같이 보고 싶다.
쉬면서 즐기려고 하는 거잖아요. 여러 가지 많은 다른 이유들이 있을 거예요. 예, 이 해석했어요. 예, 바랍니다. 남들이 좋아요. 김남희님이 주셨습니다. 주차장에 주차를 해뒀는데요. 누가 제 차를 받고 가버렸네요.
또 내가 시간이 지나서 내 자신이 또 최선을 다했지만 최선을 다한다면 뭡니까?
양심 없는 사람 때문에 화가 나요.
하늘의 뜻에 맡기고 저는 가만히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제는 그러지 않았네요. 왜냐면 블랙박스가 있기 때문에 도망갈 수가 없어요.
최선을 다하면서 결과물이 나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도망가면은 그거는 처벌을 받기 때문에 굉장히
제가 결과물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끔 오버액션도 나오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큰 사고입니다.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 메모를 해두시고 블랙박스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이기 때문에 마음이 오늘은 이랬다, 내일은 욕심이, 오늘은 욕심이 없었다가 갑자기 내일은 욕심이 생겼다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인간의 기본적인 성향이라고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고 있는 제 자신 또한 사랑합니다.
자, 8389님이 주셨습니다. 요즘 아내가 2kg 살찌게 애교입니다. 뭐 필요한 게 있을까요? 예, 사람이 안 하던 라면은 이유가 있는 겁니다. 예, 뭐가 필요하든지 뭐 잘못한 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갑자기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자세히 한번 살펴보세요.
난 갑자기 비가 오니까 오늘따라 목소리가 촉촉해서 강력한 목소리로다가 나의 마음가짐과 나의 그 생각과 모든 것을 한 번쯤 얘기하고 싶었는데 오늘 쏟아붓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달렸든지 뭔가 좀 갖고 싶은 게 있든지 할 거예요. 예, 알짜하게 보세요. 계속 미래입니다. 뭐 생일이 다가오는지. 7969님이 주셨습니다. 광주에서 라디오쇼 잘 듣고 있습니다. 우리 손녀 10번째 생일인데 명수씨가 축하 고맙겠습니다.
이쯤 하고 오늘은 피자와 그 영탁님이 가셨다는 제목이 뭐지?
해드려야죠. 근데 우리 애기 이름이 없네요.
이름이 무슨 고인데?
예, 우리 7969님 광주에서 듣고 계시는데 우리 손녀분의 생일 너무 축하드리고 자, 아이브의 노래입니다.
잊어버렸어? 하여튼 제 영상에 보면은 이따 보면 아시겠죠. 근데 사람이 너무 많으면 또 못 먹습니다. 다음 코스 사람이 너무 많으면 어디 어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차라리 이렇게 하자. 왜냐면 거기는 블랙 타임도 있고 막 그래요. 네. 음식을 준비하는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먹을 수 있으면 저번에 한번 갖다 못 먹었거든요. 기다리는 거는 딱 질색이라서. 저는 상대를 기다리게 하지만 저는 못 기다린다는 아주 이상한 노래를 가지고 있는 고호지만은 그래도 저 30분을 기다려요. 자, 내려갑니다. 속도를 줄이시고, 자, 그렇습니다. 천천히 내리막에서는 속도를 내시면 아니 됩니다. 이쪽에서 저희가 살짝 접촉사고가 일어날 뻔 했었다는 앞을 보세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많은 차들이 서 있네요. 기분이 비가 어느 정도 왔기 때문에 기분이 좋은 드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다 어때요? 함께 드라이브 하면서 얘기 나누니까 너무 좋지 않습니까? 지금 목소리가 어떻게까지 들리지 모르겠지만 원래 목소리가 이렇습니다. 자, 하고 싶은 건 많고 또 팬님들이 또 1000분이 넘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어떠냐고. 개인적으로 어떠느냐. 아, 제가 한 10분 정도 있을 때도 이렇게 유튜버 촬영을 했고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했던 그런 게 있었는데 그때 정말 아쉬웠던 게, 아, 나 진짜 1000분만 있으면 자, 이런 거 작품 열심히 하고 사진 찍고 이런 거 정말 할맛 나겠다 이런 생각. 아, 근데 또 1000분이 되고 나니까 아, 2000분만 됐으면 더욱 좋겠다. 이 욕심이란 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너무 많이 이렇게 인간의 마음속에 넣어주셨구나. 그래서 감사한 마음도 들면서 그래서 2000분을 향해서 어떨 땐 잠도 잘 안 자고 눈이 빨개가지고 맨날 안과를 다니면서, 아, 눈이 빨갛죠. 제가 토끼 눈 아시죠? 그 눈을 해가지고 오늘도 안약 넣습니다요. 아, 어제 편집을 하는데 그 영상 있잖아요. 그 뭐지? 뭐야, 그 저기 쑥전, 쑥 빈대떡을 오랜만에 딱 붙인 거 아니에요. 그거 붙이고 그 이야기 그 말 몇 개 넣고 하는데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고 눈이 아파가지고 진짜 편집은 뭐 그렇게 하겠는데 제가 뭐 전문가 편집은 아니라서 좀 미숙한 면이 있지만 욕심 많아가지고 가끔 팬님들께서 아, 좀 길어서 나 진짜 너는 왜 긴 거야? 왜 이렇게 길어? 아, 저는 사이즈를 높여요. 뭐든지 사이즈를 키워요. 왜? 처음부터 너무 낮게 나가면 계속 너는 낮은 사람이고, 어? 자, 밥을 10,000원짜리 먹던 사람이 2만원, 3만원짜리, 10만원짜리 먹으려면 아주 고민을 합니다. 그럴 필요 없이 사이즈를 탁 키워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렇게 해야, 아, 나도 내는 큰 것도 하는 애고, 어?
자, 2198님 주셨습니다.
짧은 것도 하는 애고 이것저것 다 할 수 있는 강단이 있는 사람이구나.
저 중국에서 장사 중인데요. 간짜장 볶는 냄새가 입니다. 분량 제대로 익혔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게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너무 짧은 영상은 어떨 때는 저는 팬의 입장에서도 팬이거든요.
역시 저 중화요리집은 예, 기본적으로 짜장면이 맛있어요.
좋아하는 그 유튜버님들이 많은데 저는 좀 많이 좀 올려달라 그럽니다.
짜장면 딱 먹으면은 모든 요리의 박사가 나온 것처럼 간짜장은 추가로 간짜장이 맛있으면은 다 맛있습니다.
좀 길게 올려주세요. 많이 좀 올려주세요. 나 좀 더 보고 싶습니다.
간짜장이 맛없으면 그 음식 망한 거예요.
어? 너무너무 좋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길게 올리시는 분이 있어요.
간짜장 굉장히 시원합니다. 두 개 벌.
진짜라니까요.
능력이 있으면 길게 올리는 거죠.
앞에서
능력이 없는데 길게 올리면 안 되고, 아, 어느 정도 받을만 하는데 이거 같은 영상을 똑같은 걸 계속 계속 올릴 수 있죠.
바지, 티셔츠, 운동화까지
근데 제가 공부를 했는데요.
입어서 빨래 한 장마다
그렇게 같은 영상으로 계속해서 변화 없는 영상을 하나부터 끝까지 올렸다면 이 영상이 뭐냐면은 이게 계속 가는 거고 움직이는 거고 그런 거거든요.
그렇기도 하겠다 진짜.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검정색 좋아하는 남편들도 볼 수가 없고.
지금 제가 이 유튜브로 지금 드라이브로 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것도 뭐냐면 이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만은 움직이는 게 동영상이에요.
깔끔하십니다.
쇼츠고 업로드 영상이고 이게 움직이잖아요. 이게 지금 가잖아요, 차가.
어두우니까
그러니까 가는 게 목적이라는 거죠. 이게 움직이는 영상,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근데 한 가지만 계속해서 올린다면 다 그 보고 올리는 사람은 좋아서 올렸지만 보는 사람들은 간다는 거죠.
빨래가면 많이 나오겠.
가면 다음에 다시는 안 본다는 거죠, 그게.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주의해라. 그러면서 이렇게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
유튜브에서 영상이 정말 열심히 쓴다 이야기 들었는데 사실인가요?
그래서 이왕이면 약간 움직이는 그런 영상 또 이렇게 신차가 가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해요. 저요?
기아.
남한테 손 안 벌리고 그냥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하고요.
아유, 저기 차선 변경합니다. 갑니다. 아, 오늘 목소리 너 좀 힘 있는 거 아니냐?
시간이 남고 여유가 있을 때는 놀지 않고 뭔가 좀 해보려고 하고 뭔가 배우려고 하고 그렇게 지내고 요즘은요.
아, 원래 이렇게 목소리가 파워풀하고 어떨 땐 안녕하세요, 고호입니다. 오늘은 우아하게 커피 한잔 하려고 카페 고양이 아시죠?
예전처럼 그냥 자고 일어나 나와서 그냥 하는 그런 시대가 아니고 뭔가를 준비를 해야 되고 알고 와야 되고 그래서 예, 노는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
카페에 나왔습니다요. 자, 오늘은 고양이들이 있을까요?
예, 실제로 아이돌이 나오면 아이돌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아, 요즘엔 날씨가 너무 풀려서 뭐랄까, 곰이가 안 보여요.
뭐 아이브가 나왔다, 뭐 뉴진스가 나왔다, 혹은 뭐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나왔다 하면은 그들 노래를 다 듣고 다 와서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날씨가 추우면 또 볼 테니까. 그런 거에 연연하는 고호가 아니에요.
또 아이돌들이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막 7명, 많을 때는 뭐 12명 이렇게 되니까 그분들의 이름까지 다 외워가려고 하면은 굉장히 힘듭니다.
고호는 한 가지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가는 사람 안 잡고 오는 사람 안 말립니다. 무슨 얘기냐?
그러나 어떻게 하겠습니까?
친구들이 참 많지만은 제가 살아왔는데요.
예. 그게 또, 그렇게 해야만, 예, 방송할 수 있으니까 요즘은 진짜 놀면은 안 됩니다.
나를 좋아한다는 언니들, 나를 사랑한다는 친구들 수없이 많습니다요.
여러분도 놀지 마세요.
그렇지만은 또 각자 시간이 되면 가잖아요.
1번님 주셨습니다. 아침부터 매운 떡볶이 먹었는데요.
제가 시간이 없는데 일부러 막 만나주고 그런 것도 한때예요.
매운 먹고 나면 너무 힘들어서 문제예요.
내 일을 우선으로 하면서 또 가는 친구들은 가는 거죠.
슈팍은 매운 거 잘 드시나요? 예, 저도 매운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도 남아있는 친구들은 또 남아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그 외국 태국이랑 인도에 갔는데, 스파이시 매운 거 좋아하냐고 했을 때, 예, 좋아한다고 했는데 매운 거를 좋아한다고 했을 때 그들이 넣는 매운 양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매워요.
뭔가 매력이 있으니까 너는 나를 좋아하고, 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분명히 뭔가 매력이 있고 끌림이 있기 때문에 뭐 남녀 관계가 됐든 여자친구가 됐든 남자친구가 됐든 같이 이렇게 밥을 먹고 하는 거죠.
가서 그냥 매운맛으로 평범하게 얘기해야지.
끌림이 전혀 없다 하면은 어떤 뭐 금전관계의 어떤 그런 뭐 관계이겠죠.
매운맛 너무 좋아요 하면은 엄청 맵더라고요. 예, 특히 매운 고추가 더 매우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절대 만남을 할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어디 가서 드실 때 매운맛 좋아하냐 동남아 가면 그냥 레귤러로 주세요 하시는 게 나아요. 예, 꼭 참고하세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올렸을 때 뭔가 제 영상에 아, 끌림이 있다.
자, 사하나집 하나님 주셨습니다.
얘는 좀 매력 있어.
막 50대 되는 자영업자 요즘 뭔가 배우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소방설비 산업기사 자격증 공부하고 기타 교실도 등록했어요.
얘는 영상이 이래 이래 이래. 그래서 얘는 좀 이런 게 부족하지만 그래, 사람은 완벽할 수 없겠지. 얘는 초보니까. 앞으로 발전되는 모습을 한번 내가 지켜볼까?
이거 봐, 이거 봐.
얼마나 얘가 하고 또 어느 정도까지 하다가 또 얘도 어떤 시련에 부딪혀서 이 사람도 하지 않을 수도 있고 잠깐 쉴 수가 있겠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제는 놀면 안 돼요. 뭐라도 배우고 뭐라도 하고 있어야 기회가 오거든요. 소방설비 산업기사 자격증 공부 이것도 쉽지 않을 텐데 도전하시고, 반면에 악기 하나 정도 다루면 굉장히 기쁘거든요.
해서 그런 마음으로 저를 지켜봐 주시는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앞으로도 계실 거고요. 그게 그 사람의 그 매력이 있기 때문에 내 매력이 이 작품에 녹아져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잘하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열심히 하시니까 인생이 즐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영상을 하나를 할 때 어떤 마음으로 너는 하느냐.
8098님이 주셨습니다. 28살 딸이 취업 준비하다가 결국 공무원 시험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저는 영상을 할 때 항상 나다운 어떤 그런 게 뭐가 있을까?
저보다 딸이 더 힘들겠죠. 잘 되면 명수님한테 사연 보낼게요.
이거를, 이 영상을 나의 팬, 그리고 나의 팬이 아닌 앞으로의 그 미지수의 팬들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아, 뭐 공무원 시험이건 어디 취업 시험이건 요즘 뭐 쉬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다 하늘의 별 따기인데 그 중에서 열심히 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어떤 나를 느낄 수 있게 하고 싶다. 도대체 너는 뭘 여기서 얘기하는 거야?
그 중에서. 예. 그래서 열심히 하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전 항상 얘기해요.
남들은, 예, 내가 잘 때 안 잡니다.
어떤 야한 거, 어떤 자극적인 거.
예. 그러니까
그 유튜브에서는 그런 것들이 사실은 살짝 통하잖아요.
안 잘 때 자세요. 아시겠죠? 예. 잘 때 자지 마시고 안 잘 때 자시고 열심히 해서 꼭 공무원 시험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근데 옛날에도 제가 쇼츠나 유튜브 이런 거 하지 않은 유튜버가 되기 전에도 야한 거 좀 그런 것들은 개인이 충분히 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자, 이쯤에서 주말에 퀴즈 나갑니다.
개인이 충분히, 그래서 뭐 있는 사람들은 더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성대모사 달인을 찾아라 퀴즈인데요. 일단 한번 들어보시죠.
무슨 얘기죠? 네 능력껏 한다는 거죠. 자기의 능력껏 야한 것들은 다 할 수 있고 자극적인 것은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인공지능 비서예요. 반가워요.
뭐 돈 주면 다 뭐 할 수 있잖아요.
예방에
다 이렇게 다운받아서 볼 수 있고. 아, 저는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사랑하는 거는 자연과 꽃과 뭐 사랑이에요.
오, 젠장 이거 몰래 나와가지고 회의실에서 듣고 있는데 땡 맞고 나면은
사랑.
밖에 지나가는 후배가 이상하게 쳐다봤어요.
아름다운 사랑. 아름다운 사람의 향기.
자, 2000년, 2010년, 2020년 버전으로 이것 변조사를 해주었는데요.
그 사람한테는 사람의 향기가 난다. 그 사람한테 가면 마음이 편안하다.
우리말로 하면 인공지능이죠.
그 영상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포근해진다.
과연 무엇일까요? 1번 에이핑크, 2번 AI, 3번 에어 치팡 뭐예요?
그 많은 사람을 품을 수 있는 그런 영상이고 싶습니다. 저 여기 지금 잠깐 주유를 하러 왔는데요.
같이 갈 거예요? 딱히. 4번
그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H.
저기 한우 파시는 사장님도 열심히 매니저는 있잖아요.
예, 1번 에이핑크, 2번 AI, 3번 에어 치팡 뭐예요? 4번 H.
힘이 넘쳐나요. 아, 뭐 무거운 거 들으라잖아요.
예, 샵 8910, 장문 100원, 단문 50원, 콩과 KBS 플러스는 무료입니다.
그러면은 힘이 없는, 문 좀 살살 닫아주세요. 오케이?
정답자 중에서 10분을 뽑아서 랜덤 선물 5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문을 세게 닫아도 이 차가 다 망가질 것 같아요. 이제 좀 정신 차렸네요. 아무튼 오늘은 제가 성대가 좀 약한 편이에요. 음악이 나오면 안 돼. 성대가 약한 편이라서 이렇게 얘기를 좀 많이 하면 좀 성대가 좀 약간 맛이 가요. 근데 오늘은 날씨도 좋고 참 여러 가지 촉촉한 이런 가운데에 사방에 음악이 들어가면 안 돼. 업로드 영상에는 음악이 들어가면 안 되고, 제가 음악을 넣으면은 제 목소리가 잘 들리지가 않잖아요. 줄이고 해도 이렇게 생생한 그런 느낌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은 뭐랄까 라디오 소리 같은 건 괜찮아요. 안 그렇잖아요. 그 저작권 침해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는 것도 조금은 이제는 이제 초보에서 발걸음 엉금엉금 기다가 이제 일어는 섰을까? 1000분 넘으셨, 1000분의 그 팬님들이 생겼으니까 제가 엉금엉금 어둠의 터널을 기다가 밝은 빛을 살짝 들어오면서 제가 일어섰다 이런 생각까지 조금 들어요. 그래서 이제 툭 치면 넘어지지 않을 만큼 되고 싶고요. 열심히 하고 있는 가운데 오늘 이렇게 드라이브를 하고 있다는, 시간은 몇 시야? 11시 47분이옵니다. 자, 친구가 이렇게 저 먹으라고 이렇게 커피를 이렇게 다 사가지고, 응? 커피 안 사면 저한테 혼나죠. 아, 왜 커피도 안 사고 왜 이래? 빨리 가. 어? 빨리 커피 뽑으러 가야 돼. 아, 막 그러면서 좀 얼른 얼른 가야 돼. 왜냐면 커피 없으면은 사람이 좀 약간 멍하잖아요. 그래서 좋은 날 되시고요. 우리 서로서로 친구, 좋은 친구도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단지 유튜브에서만, 응? 요즘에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냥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거 말고 할 말이 정말 없나. 응? 기름을 넣고 지금 영수증을 주면서, 아, 그래서 주네요. 아, 고맙습니다, 영수증. 자, 이렇게 해서 저도 또 열심히 해서 또 이렇게 기름값이라도 이렇게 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면 좋지 않습니까? 항상 그날을 위해서 오늘도 달리고 있다는 고의 한마디였습니다. GS 칼텍스 여기 좋아. 여기가 친구 말로는 우리 친구가 이게 엄청 그 뭐랄까 그 베풀기도 잘하고 그 경제 개념이 아주 뛰어난 사람이에요. 무슨 사람이나 친구 좋아하는 면이 뭐냐. 이 친구는 돈을 빌려주지만 안 받아. 큰 돈인데도 안 받아. 그 아픈데 빌려준 걸 내가 왜 받아야 되냐. 그래서 난 받고 싶지 않아서 계좌번호는 적어주지만은 달라고 하니까 나는 이 계좌번호는 주지만 돈은 안 준다. 뭐 이런 경우가 한두 번은 아니었는데요. 그래서 참 좋은 사람이구나. 뭐 다 좋겠어요. 그 부분은 아주 좋은 사람이고 훌륭하구나. 배워야 될 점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이 친구가 정말 좋은 점은 뭐냐면, 아, 저는 그래요. 이게 있는 것도 안 사고 이게 구경 일부러 가서 하면은 저를 잡아 당겨요. 그래서 아유, 사지도 않을 거면서 왜 피곤하게 가서 구경을 하냐. 나도 옛날에 나도 그렇게 구경하고 그랬는데 사람들이 가까이 가면 이렇게 용산 그 상가 있잖아요.
500m 앞 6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이요. 찍히지 마라잉.
그런데 가면은 컴퓨터 사러 이렇게 한 번씩 가잖아요.
아유, 사람들이 그거 정말 컴퓨터 그 조립해서 오고 뭐 사고 뭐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다 사는 줄 알고 막 다 그렇게 생각한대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꼭 살 거 아니면은 저는 그래서 시장 이런 거보다는 홈플러스나 뭐 백화점 이런 데가 좀 편하더라고요. 왜냐면 자기가 얼마든지 충분히 보고 자기가 또 사람이란 게 완벽할 수가 없잖아요. 왜 완벽할 수가 없어? 사람 있잖아. 그때그때 시간에 따라, 날씨에 따라, 환경에 따라, 내가 혼자 있을 때, 둘이 있을 때, 이 다섯이 있을 때, 버스 탈 때, 택시 탈 때, 뭐 오토바이 탈 때, 이 친구 만날 때, 저 친구 만날 때, 오늘 내일 그리고 항상 기분이 이렇게 마음이 살짝살짝 달라요. 근데 그때 당시 친구랑 기분 좋아가지고 그거 야 어울린다 막 해갖고 어? 핑크색 어울리지도 않는데 나 신발 샀다 이거야. 그러면 그 신발이 집에 가는데 핑크색을 입을 만한 옷이 없네. 위에 옷이 없어. 그럼 고민하다가 바꿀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백화점이나 그런 데서는 이렇게 너의 모든 걸 묻지 않잖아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감사합니다 고객님 또 찾아주세요. 이렇게 다 저 장사 좀 했기 때문에 이런 거 잘해요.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고객님 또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 아주 상냥하게 말을 하잖아. 과장 막 이제 된 애들 특히 이게 초보보다는 그 오래된 난 과장 이런 급 좋아해요. 팀장 이렇게 뭘 하나 사더라도 그렇게 딱 하면 고객님 대화를 아 고객님 커피 한 잔 음료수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거 드세요. 제가 잠깐 갖고 올 테니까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얼마나 서비스가 좋아요. 근데 뭐 욕하는 게 아니라 아니 그런 서비스를 향해서 열심히 저기 살면서 열심히 남한테서 열심히 일하고 돈 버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무튼 그런데 이제 친구는 뭐냐? 친구는 이제 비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친구는 항상 꼭 쓸 때는 쓰고 그렇지 않을 때는 그거를 안 쓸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있는 멋진 친구 매니저가 있어서 항상 저는 배운다는 거죠. 근데 친구는 또 저한테 화끈하게 쓰는 법을 배워요. <laughs> 사! 내가 그러지. 그걸 왜 고민해? 빨리 사! 5개 다 사! 막. 그러니까 우리는 서로 그런 게 좀 맞는 거예요. 응? 지금은 옛날 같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옛날에는 깔별로 다 사고 뭐 있으면 다 사고, 근데 지금도 좀 그런 면이 남아있지만은 왜냐면은 경제 개념이 좀 없는 그런 친구는 경제 개념이 아주 똑 부러진 친구가 옆에 있으면 뭐 좋다는 거죠. 친구랑 아 내가 무슨 쓸 게 있어서 그렇게 쓰지. 쓸 게 있어야 그렇게 쓰는 거지 뭐. 뭐 쓸 게 없는데 뭐 월급쟁이가 뭐 그거 어떻게 다 쓰냐. 그래서 쓰냐 이거지 쓰냐. 어?
그렇지만은 또 이 정도는 써야지 뭐. 그런 거죠. 남한테 베푸는 거. 예를 들면 뭐 경조사, 누구 돌아가셨다, 친구 결혼한다 그러면 가지 말아야 될 연락 없는 친구들도 가는 거예요. 계좌번호 뭐 불러 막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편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참 배울 점인 것 같아요. 왜 이쪽으로 가서?
그래도 걱정 마라.
담소에 간다면서.
아, 담소에 가는데 저쪽으로 가도 되는데 왜 일로 왔어요?
이쪽이 더 빠르지, 담소에가. 저기는 저기 돌아가야 돼.
아, 그렇구나. 아, 절로 가도 괜찮은데. 괜찮습니다. 자, 해서 또 이 사람이 들이다 보면은 가고 싶은 방향이 또 있어요. 아, 오늘 비가 와서 호수, 물랑호수에 물이 가득 좀 많이 찼네요. 여기 비 좀만 와도 물랑호수에 물이 아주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무튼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면서 아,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고, 아무튼 누군가 에너지를 해서 어떤 얘기를 할 때는 또 거기서 많은 어떤 건 아니라도 한 가지라도 배울 수 있는 친구를 만났을 때 이렇게 막 이런저런 수다를 떠는 시간도 좋지만은 그 친구가 나에게 무슨 말 했을 때 저녁에 딱 들어가면서 걸어갈 때 아, 얘가 오늘 나한테 이런 말을 왜 했을까? 아, 정말 내가 모르는 부분을 얘기해 주네. 그래서 친구를 만났을 때 그냥 막 그런 말만 하지 말고 야, 있잖아. 이게 이래서 이렇단다. 이게 이래갖고 이런 게 이런 거야. 이게 이렇다. 그러니까 이거를 염두에 두면서 한번 너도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그런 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내가 될 수 있으면 좋다는 거죠. 자, 어떻게 빨리 가세요. 아, 가면 안 되겠네요. 둘이 똑같은 애가 만났습니다요. 들어갈까 말까, 나는 더 갈까 말까, 비켜줄까 말까. 근데 저는 또 그런 사람은 아니고요. 저는 화끈한 사람이에요. 가려면 팍 가버리고 말라면 그냥 화끈하게 그냥 양보해줘 버리고 그런 사람이죠. 작품에서도 화끈하게 쏴줄 거예요 아마. 아, 이거는 비슷한 걸 왜 또 집어넣어서 얘는 또 아, 지겹네, 시간 갔는데 이럴 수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그 비슷한 작품이지만 그 찍을 때 느낌이 아주 달랐던 거지. 어? 달랐다고요. 그 찍을 때가 아, 이 기분이 달라. 그럼 화끈하게 싸주는 거야. 제가 넣어주는 거야. 베풀어 주는 거야. 왜? 제가 봐도 아, 이거 요거만 넣으면 너무 인색해. 이왕 넣는 거 좀 화끈하게 넣어주자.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담소에 다 와가는데 또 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너무 긴 얘기 들어주시는 단 한 분의 그 제 팬이라 할지라도, 자, 단 한 분의 나의 고호의 팬일지라도, 제가 어제는 화장실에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나는 왜 고호로 졌을까? 내 이름은 왜 고호지? 물론 바꿀 수 있죠.
나도 고호처럼 작품을 막 이게 영상을 만들다가 나중에 내가 뭐 고호처럼 귀 자르는 거 아니야? 아, 그러면 안 되는데 나 귀 자르면 아프대. 혼자 막 이런 생각하면서 나 그럴 리가 없어. 그 고호로 제가 왜 했냐면은 고호가 그 3년 동안 그 작품 활동을 하면서 이름이 알려지지 않았었대요. 근데 이제 나중 3년 후에는 그 처음에는 동생이 고갱이가 더 이렇게 그 유명했다는 거죠. 그냥 그 밑에서 그림을 이제 그리면서 배우면서 아무튼 같이 작품 활동을 했는데 나중에 3년 후에 이제 고호가 더 앞서는 거죠. 근데 귀를 잘랐잖아요. 나중에 정신질환이 막 이렇게 와갖고 막 이래저래 하여튼 뭐 너무 집중하면 그러는 거예요. 이 사람은 너무 한 곳에 집중하면 그런 현상이 좀 크게 낮게 일어나는데 그게 너무 안타까웠어요.
그 앞에 과속 방지턱이요. 잠시 후 목감 IC 안양 짝으로 좌회전 해브러.
저는 뭐랄까 고호를 지면서 아, 나는 잘 된다 할지라도 또는 뭐 잘 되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런다 할지라도 나는 그 고흐의 그 어떤 그런 거를 그 이름을 업그레이드 되자.
마마, 이 짝이 아니잖아.
안타까움을 나는 그 정신이나 이런 거에서 죽을 때까지 멀쩡하자는 어떤 그런 그것을 보여줘야겠다, 보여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어.
내 말만 잘 들으란 게 왜 딴 길로 왔냐? 그래도 괜찮아. 다른 길로 가면 되지. 마마, 이 짝이 아니잖아.
참소에 왔습니다.
내 말만 잘 들으란 게 왜 딴 길로 왔냐?
그래서 고호를 졌어요. 안타까움이 있어서.
그래도 괜찮아.
훌륭한 사람이 귀를 이렇게 자르고 그래서 안타까웠는데 나도 뭔가 이렇게 작품 활동을 하면서 그래.
다른 길로 가면 되지. 300m 앞에서 목감 IC 안양 짝으로 우회전 하란께.
아, 사람 너무 많네. 한번 들어는 가보세요.
아, 안 될 것 같은데.
아, 잠깐 꺼보겠습니다.